많은 이야기가 오갔는데 정말 어, 많은 희망을 갖고 제가 오늘 오신 분 눈 속에서 이 대한민국이 바뀌고 이 대한민국이 정말 번영하는 것을 예, 봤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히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다 모르시, 모르시, 모르실 분 많겠지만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작은 시작은 그 소리조차 없구나. 소리 없는 삶을 몰라 하는 이들, 그들도 삶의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작은 외침을 듣는 이들도 적구나. 적은 무리 됨을 기뻐하는 이들, 그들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아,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예, 이제 집회 마쳐야 됩니다.
아, 꺼, 꺼졌나? 아, 제가 꺼졌나요? 되나? 아, 아, 됩니까?
됩니다, 됩니다.
됩니까? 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 저희가 부산시장님이나 시의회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민주당을 미워하거나 어떤, 어떤 정당을 편드는 게 아닙니다. 이 나라를 사랑해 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잖아요. 부모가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 호적에서 이름 팔아. 그러면서 저 자식 내 자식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어, 네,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요거 이제 되니까, 예, 나중에.
그렇게 말하는 게 그 진짜 부모가 그 자식 호적 팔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 자식을 이름에 집에서 쫓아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제대로 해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 외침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시장님을 사랑합니다. 시의회 의원님들을 사랑합니다.
사랑 안 해.
네, 여기 아까 노래 가사에 나온 것처럼 정말 해가 높이 뜨지 않습니까? 네, 해가 높이 뜨고 바, 바다가 깊은 곳에 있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게 그만큼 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어, 이곳에 와서 외칩니다. 정말 우리가 정말 저, 저희는 진짜 이 대한민국의 분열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화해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좀 이제는 좀 저희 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고 오라고 하지 마시고 이제는 시장님과 시의회가 이 부산 시민 곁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 저, 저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어, 네.
감사합니다.